와글티비.
여기는 어디지? 애니 애니 애니팩토리 후! 어디라고? 애니 애니 애니팩토리 후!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놀면서 배우고 배우며 즐기러. 자, 그럼 같이 출발해볼까요? 우 예! Come on, 노는 게 제일 좋아. 헤이! 친구들 모여라. 헤이! 만화가 이렇게 만들어졌다니 오늘은 상상이 현실이 되는 날. 나도 한번 만들게요. 기가 막힌 만화 웹툰 우리들의 놀이터 애니 애니 애니팩토리 후! 놀러와봐. 애니 애니 애니팩토리 후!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놀면서 배우고 배우며 즐기러. 자, 그럼 같이 출발해볼까요? 우 예!